또순이네 갑니다.
된장찌개 팔아서 건물을 세웠대.
커브 가는 길이네. 아, 여기 엄청 막히는데. 우와, 지나간다. 급커브 조심조심.
근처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와우. 이렇게 비벼서.
아버지는 같이 가봐. <laughs> 오토바이 타고 오면 너무 뿌듯함.
오토바이 타야 되는 이유.
<laughs>
어디 가시죠? 어디 가시죠? 아, 좀. 어디 가시죠?
저희 밥 먹으러 또순이네 갑니다. 여러분들 또순이네 아시나요? 된장찌개로 건물을 지었다는 루머인지 뭔지 몰라서 확인해보러 갈게요, 저희가.
<laughs> 진짜 근데 비주얼 보니까 장난 아니야.
얼마나 맛있는지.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고.
고기 많이 주는 집, 좋은 집.
된장찌개 팔아서 건물을 세웠대. 아이고, 스탑.
우와! 형, 여기서 멈출 줄이야?
그러게, 여기서 처음 멈춰보는 것 같다. 성수 알습 가는 길인데 자주 왔었어요.
우리는 서울을 들어오려면 일로 와.
일로 오거나 아니면 저기 워커힐.
용마터널. 지금은 이른 시간이라서 안 막혔는데 그래도 오늘은 영등포를 가는 거라
꽤 멀리 가지, 영등포면은.
1시간 반 걸린다고 했는데 점점 늘어나가지고 언제 도착할지 모릅니다. 그리고 어제도 날씨가 좋았는데 오늘 내일은 더 좋아요.
맞아.
그래서 마침 주말이니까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타냐 해서 나왔습니다.
겨울에는 이렇게 반짝 따뜻할 때 지금이다!
맞아.
하고 배터리 충전 한번 쫙 시켜주고.
네, 날씨가 어떨지 몰라서 저는 히트텍을 위아래 챙겨오고 입진 않았어요.
난 안 입었어. 강한 남자니까.
깜짝이야.
저기 스파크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날카롭게 들어갔어. 우리 2차선으로 다닐까?
그러자. 들어갔다? 에?
아니,
얘도 따라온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이구, 조심조심.
아이고.
뭐고, 이게?
오랜만에 인사하는데 어색하더라. 아까 그 두 분.
안녕하십니까? 아, 인사. <laughs> 안녕하십니까 말고. <laughs> 이거.
안녕하십니까, 뭐다?
나는 고프로에 인사하는 게 어색하다고.
우리 라이딩 하는 거 촬영 양평 다음이야? 아, 아니다, 아니다. 미니튜브 만나러 갈 때 잠깐 했구나.
그게 마지막. 지금 이 고프로에 그때 짧게 찍은 영상밖에 없어.
잃어버리면 큰일 나네.
응.
<laughs> 살해합니다. 5만원.
안녕. 일단 저희 가다가 이따가 다시 켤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 오죠?
우측 가자.
완전 커버커버 가는 길이네.
중앙대로 일단 가라고 나오네.
여기는 동작대교입니다.
누나 그만!
어머.
왜 자꾸 움직여 너? 엎드려 뻗쳐.
에?
하나의 정신을 둘에 차리자. 셋, 셋.
정신을 차리자. 정신을
정신 안 차릴래?
차리자.
셋이라고, 셋. 이씨.
여긴가?
흑석동. 맞아, 맞아, 여기.
야, 여기 엄청 막히는데.
그니까 계열받는데.
와, 여기 진짜, 진짜 여기서 한 2, 30분 지나갔어.
진짜
<laughs>
얌체 운전 너무 많아. 커브 커브 앞으로 가.
네.
10시 25분이니까 11분 남았어.
멀게 느껴졌는데 커브커브라고 하니까 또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 와본 곳이라. 손이 이제 온기가 사라졌어.
그러게. 근데 난 괜찮아. 커브 커브 hi.
괜찮긴 해.
아직 문 안 열었네?
문 안 열었어. 드디어 초행길이군. 왜 우측으로 빠지나. 여기에 63빌딩이 보이는구나.
노들로.
올라가지?
최고 우측 차선으로 타고 다니자.
네. 예쁜데.
근데 날이 안 좋아서 좀 아쉽다. Hi. 커브였어. 블랙 커브. Hi.
많다. 여기 오니까 엄청 많네.
Hi. Hi.
아우. 우와, 우와, 지나간다. <laughs>
Hi.
어우, 엄청 빠르네.
엄청 빠르네, 노랭이. Hi.
하이.
그랜저가 우리 사이를 갈라놨어. 우리는 지금 2차선 계속 타면 돼. 나가. 내 와이프 보고 싶다. 나가. 와이프 만났다. 야, 너 어디 갔었어? <laughs>
자, 모바오도 아닌데, 뭐, 세워다. <laughs>
앞에 차가 있었어.
페이사다. 클리어.
그래요. Thank you.
급커브, 급커브, 조심, 조심. 급커브, 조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커브. 오케이.
와, 드디어 또 순이네를.
와. 여기 직진이 안 된대, 오빠. 아, 여기 우회전이야?
200m인디.
어우, 진짜 죄송하여라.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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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30m 앞에서 또 순이네요.
또 손이 내다. 그러다가,
번호표를 받는지 한번 볼게.
아.
자, 잠깐만 기다려봐. 번호표를 받거나 뭐 이런 것은 없네?
모자를 두고 와서 머리가 이래요. 여기는 또순이네 뒤에 라이커스라는 카페예요.
오픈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남아서 근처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커피? 커피 라이커스.
라이커스.
여기는 3층이고 여기가 4층이에요. 이제 또순이네 가면 됩니다.
줄 서서 기다려. 뭐 먹으려고 된장찌개 먹으려고? 아니 줄 서서 먹을 정도는 아닌데 더 맛있는 데가 있는데. 아 진짜? 여기 주변에.
와우. 11시 25분. 또순이네. 와, 입장! <laughs> 와. 우리는 된장찌개.
그리고 여기는
네.
밑에 뭐 있는데?
와우.
와, 진짜 뜨겁다.
뜨거워. 와, 뜨거워. 오빠 밥 더 먹을래?
응.
뜨거워. 그치, 그치. 어우, 살겠다, 이제. 어, 뜨거워 죽는 줄 알았네.
인스타그램 사진 다 찍어라.
아, 그러니까 퍼포먼스. 야, 고추 매워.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예약 76,000원을 잘 먹었다.
딱 먹었습니다. 벤치. Let's go.
내려가서 탈까? 근데 아까 그거 촬영하러 온 건가?
그러게. JTBC? 맞아.
먹는 건가?
한 번쯤은 먹어볼만 하고 자주 오진 못하겠다, 그지? 그냥 생각나면 오는? 고추가 조금 매웠어.
그래서 그리고 뭐 가까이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주 오진 못해.
<laughs> 야?
우회전. 아이고. 저희는 저희가 좋아하는 캠프 커피 마시고 가려고 합니다.
양화대교 지나간다.
근데 항상 그 이태원에 2작업실만 가봤는데 이번에는 1작업실 가요. 3작업실도 있답니다.
바로 지나가는 건 아닌데 근처에 홍대 데우스가 있네. 1.8km 앞에서 우회전할 거고 여기는 양화대교래.
우리 집엔 나노 있었지.
<clears throat>
아버지는 같이 봐봐. 양화대교는 무너졌냐? <laughs>
그럼 마포대교거든.
내 맘대로.
아버지는 양화대교.
<laughs> 아버지가 양화대교.
어? 뭐지?
<laughs> 거행, 거행. 와우. 양화대교 무너졌다.
<laughs> 왜 저래? 이륜차 통행 금지. 서운하다. <laughs> 섭섭한데요?
섭섭한데요. <laughs> 오, 처음 막히네.
차가 진짜 많다.
진짜 하나도 안 추워.
그러니까 너무 좋아.
아, 이런다 캠핑인데, 그지?
그치. 야, 저 오토바이 저 너무 야비한데?
얌체 저거, 으이그, 저거.
너무 야비한데? 섭섭한데?
차 막히니까 끌까?
오케이. 안녕.
안녕. 아이고, 야, 우회전 깜빡이 켜. 여기죠.
야스. 뭐요?
엄마야? 오, 씨.
세상에. 39m 앞에서 여기서 좌회전. 비보 오니까 하나, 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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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야. 그지? 이태원은 커브지. <laughs> 이런 언덕 걷지 않지.
이거 어떻게 걷냐? <laughs>
3도 이상 오토바이. <laughs>
여기서 직진 어디로 갈 거냐?
직진. 큰 길이 직진. 어머, 강아지 봐.
응?
어머야, 귀여워.
헤딩 봐.
<laughs> 멋있네.
아이, 귀여워.
아, 캠프 저기다, 저기다.
어? 저기 있다, 있다.
여기 앞에.
어?
문 닫았어, 오빠.
뭐야?
알림 좀 읽어보자.
어씨, 뭐야. 11월 18일 토요일까지만 했대. 근데 이 작업실 금방 가. 아씨, 그냥 저쪽 방향으로 가자. 아, 일로 오면 5분이다. 일로 와.
아유, 걸어와서 억울할 뻔했네.
<laughs> 2, 1, 1, 아, 3.
와우. 뭐야, 여기 왜 이래. 이래서 오토바이가 타고
오토바이 타야 되는 이유.
여기다 이렇게 세울까?
그래?
앞으로 가?
어. 앞으로 갔다 뒤로 와, 잠깐만. 고생했습니다. 여기는 챔프 커피입니다.
오늘도 챔프. 저희가 좋아하는 챔프 커피예요. 퀸즈 맞지?
난 나름 시그니처인 줄 알았는데 다섯 번째가 여섯 번째에 있더라.
응, 맞아.
이게 뭐야? <laughs>
범퍼?
범퍼를 좀 아니지 않나? 아, 깜짝.
아, 진짜. 오씨, 고마워.
아, 기다려야겠다.
기둘기둘. 저희는 떠순인에서 기가 막힌 된장찌개 먹고
또 기가 막힌 커피 마시고
기가 막힌 커피 마시고 챔프 커피에서
기가 막힌 강아지 보러 갑니다.
기가 막힌 강아지 보러 가야지.
이런 복잡스러운 곳에 오토바이 타고 오면 너무 뿌듯함. <laughs> 너무 짜릿해.
짜릿하지 않냐? 사람들 막 골목길에서 차 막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막 이럴 때 이건 뭐지?
이런 쇼. 내가 인도 주행하는 줄. <laughs>
이럴 거면 그냥 다 없애고 그냥 인도고 나발이고 어떻게 어떻게.
그러니까. 나도 다니고. 이렇게 합의 본 거였어? 야, 여기서 멈추면 오지 마, 그러면. 아, 가자. 아, 이거 못 간다.
가지마 가지마.
<laughs> 말끝나게 못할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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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스러운 서울 라이딩을 이제 마치고 집에 갑니다.
Good.
지금 좀 더워, 약간. 몸이 후끈후끈해.
그러니까
달려야지 좀 열이 식을 것 같아.
여름에 끼던 장갑 껴도 손이 하나도 안 시려. 아무튼 오늘 되게 재밌게 반짝 라이딩 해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하하하.
그러면 저희 부곡의 다리 지나면서 웃어?
<laughs> 주무개 자리 지나면서 뭐?
그럼 저희 주무개 자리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laughs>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따뜻해지면 다시 만나요.
따뜻해지면 다시 만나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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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 딴 딴 따라라 따라라라 따라따라따라따라 딴 딴 딴.